일본이 이제 30년 가까이 한국에게 뒤져왔단 말입니다. 잃어버린 경제 30년으로 결국 그러다 보니까 한국에게 완전히 잡아먹혔다고 하면 아직은 좀 그렇지만 상당히 중요한 것들을 따라잡혔습니다.
그렇죠. 30년. 역전이 됐죠. 네. 네.
그게 자동차이기도 하고 그다음에 전자, 심지어는 전기까지도, 예, 디스플레이 같은 거 뭐 한국제가 최고죠.
네. 음. 음. 그렇죠, 그렇죠. 예.
도대체 그럼 우리는 한국한테 재료만 파는 거지 이게 뭔가 마지막 완성품에 있어서는 다 뒤지고 있는 거 아닌가.
음. 예. 예, 예.
그러면 결국 경제뿐만 아니라 국가적인 위신, 이것도 역시 K 한류에 의해서 먹히고 있고, 그러다 보면 외교 안보에서도 일본의 가치보다 한국의 가치가 더 높아지면 도대체 어떻게 하겠다는 얘기냐라고 하는 어떤 뼈저린 반성이 계속 되다가 이제 큰 그림을 완성한 것 같습니다.
네. 네.
그 큰 그림은 물론 미국의 뒷배를 힘입어서 한국과 역사를 털고 한국을 완전히 미일 동맹에 종속돼 있는, 말은 삼각동맹이라고 하지만 그리 평등하지 않은 미일 동맹에 종속된 어떤 안보에 있어서는 총알받이고 경제에 있어서는 실제 행동대원이고 막노동뿐이고 이럴 수도 있는 거니까 한국을 그런 역할로 만들어서 동북아시아에서 새로운 경제 대국으로 일어나야겠다.
그쵸. 음. 네, 네. 음. 네. 음.
더군다나 미국이 중국을 찍어 눌러서 찬스는 왔다라고 생각하고, 그중에 하나가 반도체인데 반도체는 대만의 TSMC를 끌어들이면서 다시 한번 시작을 해보자 라고 하는 것이고요.
네. 음. 어. 아, 대만하고 손잡았나요?
예, 대만하고 이제 손잡고 대만 반도체 공장이 이제 일본으로 가겠다 이제 이런 얘기 있고, 일본은 뭐든지 원하는 대로 특혜를 주겠다, 편의를 봐주겠다라고 하는 큰 틀을 짜고 있고, 제일 중요한 것은 일본은 왜 선진국이 됐을까를 생각해 보시면 압니다.
어, 어. 예. 예. 음.
그게 결국 한 110, 120년 전이거든요.
네.
우리는 고종 황제가 있고 조선 왕조가 있을 때 일본은 산업화를 시작, 불을 당겼습니다.
예, 예, 예. 음, 음.
왜 그랬을까? 젊은 사람들이 피를 머금어 가면서 공부하고 연구하고 유학 가고 했던 겁니다.
네.
그게 우리의 60년대, 70년대의 모습이기도 조금은 하죠.
음, 음, 음.
그런 점에서 일본이 다시 공부를 시작한 거죠.
네.
이제 따라잡을 게 이제 목표가 정해졌고 방법이 정해졌다면 공부를 시작하는 거죠.
음.
근데 일본의 그 공부가 시작됐는데 우리가 지금 연구 개발 예산까지 깎아내 가면서 공부를 안 한다면, 그다음에 연구 개발에 뛰어들려고 했던 젊은 연구자들이 아니구만, 이거 여기서 살기가 곤란하고 하고 외국으로 나가버린다면 뭘 하겠다는 것이냐라고 하는 것에서 막막한 거죠.
예. 예. 참 몇백 명인가가. 예. 그러니까요. 국가가 다 책임져 주는 게 아니라면서요.
예. 국가는 책임, 그런 것까지 책임지는 건 아닙니다라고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
근데 돈은 국가가 다 갖고 있겠다고 하는 것이고. 예.
아유, 진짜.
이게 되게 웃기는 게 국가 예산이 깎였다니까 뭐 연구개발 예산인데 국가 예산이 줄어들고 깎이면 지방자치로 내려가는 지방교부금이 깎이는 겁니다. 근데 지방에서는 맨 처음에 깎였다니까 아무 말이 없어요.
그렇네요. 예, 예.
지방교부금까지 다 날아갈 거란 생각을 안 하신 거죠. 이제 와서 날아가기 시작하니까 아까 말씀드린 시민교육 예산 자르고 뭐든지 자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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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맞추려고 애를 쓰는 건데, 결국 일본이 다시 일어서고 일본이 또 호황을 맞은 것은 지금 우리가 겪고 있는 금리와 환율의 문제에서 일본이 유리해진 겁니다.
예, 예, 예.
환율이 워낙 일본이 지금 낮으니까 수출이 이제 되기 시작하는 거죠.
아, 낮으니까, 예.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제 제품만 맞춰 나가면 일본은 다시 토대를 마련해서 이제 한국을 다시 눌러버리면서 올라갈 준비를 하는 거죠.
네. 아니, 일본 극우 정권, 일본이 극우 정권이지만 그런 대가리라도 굴리네. 도대체 우리는 뭐 하는 거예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일본의 핵심 아이디어와 전략은 내각 조사국이 담당을 하는 겁니다. 수상은 계속 바뀌고 뭐 이렇게 파벌이 돌아가면서 하지만 일본이라고 하는 내각은 양보를 안 하는 거죠.
네.
관료들의 자존심인 거죠. 수상이 어떤 인간이 오든 간에 일본의 발전은 우리가 책임지고 기획해서 책임지고 끌고 나간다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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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서 아까 말씀하신 공무원이 중요하다고 하신 게,
공무원 자기 영혼을 저기다 던져버리고 그쪽을 돌아보면 또 혼나니까 자기 영혼을 돌아보지도 않고 시키는 대로 머리를 조아리면서 가고 있는데, 이런 관료제의 폐해가 이제 한국의 성장 동력을 확실히 갉아먹는 거죠.
예. 그쵸. 네. 예, 참.
여기에서 방법을 찾아야 되는데, 방법을 찾으려면 방법을 찾으라고 대통령이 문을 열어주고 그리로 다들 들어가서 논의를 시작해야 되는데 그 구조가 안 만들어졌다는 게 이제 문제인 거죠.
네. 네, 참. 아니, 그러니까 우리가 국운이 상승하고 있다.
예.
제가 우리,
그 국운이 어디로 상승한다? 아, 예, 연기가 용의 저 모습을 하고 상승하는 것 같긴 하던데.
아니, 그러니까 이제 지금 말고 그 전에 그래도 제가 여기 서울의 소리 지금 녹화하고 있지 않습니까? 서울의 스튜디오를 빌려 사용하고 있는데 초심님하고 방송 끝나고 화장실에서 소변 보면서 그 전에 나는 이번 대선 이길 것 같아.
예.
우리나라 국운이 상승하고 있기 때문에 뭐 그때 코로나 이후에 막 영화도 나왔었어요. 그런 영화 제가 봤는데요. 세계에서 무슨 막 그 피난을 하려고 가는 나라가 대한민국이었어요. 막
예.
그러니까 그 코로나 때문에 얼마나 한국에 대한 이게 이미지도 좋아지고 이랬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뭐 K 푸드니 K 팝이니 막 해가지고 그랬는데 어떻게 지금 이런 인간이 돼가지고 국운을 완전히 상승은커녕,
종합적으로 보면은 경쟁은 치열해서 좀 벅차고 힘들지만 사실 이 정도면 상당히 잘 사는 나라는 거 분명합니다.
예. 물론 그렇긴 하죠.
치안도 괜찮고.
그렇죠.
근데 이게 세계 10위 수준이니까 이 정도인데 이제 15위와 20위로 떨어지면요.
예.
10위를 했다가 20위로 떨어져 갖고 살아보면 아마 다르실 겁니다. 20위 하다가 10위로 올라가서 사는 기분하고 완전히 다를 겁니다.
예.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국민들의 이제 정치적인 반발 같은 게 엄청나질 건데 여기에 이제 양극화와 함께 한국의 미래는 이제 국운이 상승하다가 이제는 일단 피크는 갔고 이제 내리막길로 가고 있구나라는 건 분명한 거죠.
예. 예. 그러니까요. 예.
이걸 되돌리려면 뭔가 정치적 혁신부터 시작을 해서 뭔가가 이루어져야 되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